살짝 이렇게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이거 좀 느낌 있지 않아?
내려갈까? 어디서 내려가지?
그러니까 퉁퉁퉁 사후르. 얘가 사후르인가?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화장실일 수도 있을 것 같아.
다섯 개씩 말을 할 수 있어.
음, 첫 번째, 나부터 말할게. 화내지 않기.
해. 하나?
아, 하나씩 하나씩.
나? 나 잘 챙겨야 돼.
음, 갈팡질팡하지 않기.
그게 뭐야?
자꾸 갈팡질팡하는 거 현대를 못하고.
우유부단하다고?
음,
너도 그런데?
하지 않기.
음, 내 기분 나빠 보이면 바로바로 풀어주기.
혹시나 기분이 안 풀리면 그래도 이동하기.
이러면 끝도, 이러면 끝도 안 나. 이동하기.
음, 이동은 해야 돼.
내가 좋아하는 거 하나 먹기. 너가 싫어해도. 이제 여섯 개인가?
음, 두 개 두 개 나왔어. 사고 싶은 거 너무 고민하지 말고 사기.
나?
둘 다야. 이거 십 계명이잖아.
음, 너무 일찍 자지 않기? 나, 아, 그 플러스 일찍 잘 거면 나 아침 조식 같이 가주기.
일찍 몇 시인데?
그럼 모르지.
그 일찍에 다 다르지. 시간 정해봐.
아니, 일단 조식 같이 먹어주기.
마지막 하나씩 남았어. 음, 우리 싸우지 않고 서로 돌아오기.
<laughs> 한다고 되는 건가?
지켜야 돼.
너가, 너가 빨리 사과하고, 나 잘 챙기고, 잘 하면 돼. 나 하나 남았나?
응, 빨리 가자.
응, 잘 하기.
들어가자.
어, 약속. 짠, 복사. 자, 사인.
근데 시간 맞아서 사람이 더 많다. 어, 우리 혐오하고 있어요?
<laughs> 솔레아 리조트는 봤어.
프리쉐이드 원래 이거 할라 했었는데 그거.
맞아, 알아. 어, 여기 있다. 그러게, 에어텔은 우리밖에 없어.
개웃기네.
아니고 택이야, 택. 아, 혹시 가방
가, 가방은 아니, 아닌가요 혹시? 지퍼백 체연.
아, 매너 팁이 있어요, 저희. 저한테 주는 팁이 아니고요. 그 기본적으로 제가 이용하면서 매너 팁. 왜냐면 여기는.
안녕하세요. 오십이 없는데 어떡하나. 너 이렇게 늦냐? 시원하게.
배고파.
프리 와이파이.
배고파.
음, 그러게.
푸딩? 푸딩?
푸딩 응.
프리 와이파이. 어, 바로 앞이야. 따라라라따. 아, 키 꼽아줘야 돼.
오. 되게 꿉꿉한 냄새나. 어, 근데 엄청 커.
어, 이거 에어컨 계속 틀어야 된대.
오.
꿉꿉해서 틀어야 된다 했어. 오, twin bed구나, 우리.
그러게.
여기 안 꽂아.
라운지가 L인가? 이건 뭐야? Going down.
언더그라운드? 뭐야 이건?
노란 수박이야. Juicy and deluxe water?
오, 이따 먹어봐야겠다. 후식으로.
와플이 있었어?
어린이.
아니야.
Then put one name, sir. English name.
너무 많아서 느리네.
아, 번역이 느려? 근데 저기서 왜 우리 여기 있는데?
몰라. 하는 파스타네. 되게 생면 같아. 음, 음.
또르띠아? 또르띠아.
Toilet area. Inside left corner.
아,
Inside on the left.
오케이, 오케이. 어, hey, I want 또르띠아.
Yes, ma'am.
또르띠아.
Uh, what's the name of
We eat outside.
Outside.
어, 아, no.
Transfer here.
I want 또르띠아.
What is it?
또르띠아.
Turkey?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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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that?
Bread.
Bread?
응. Slice bread.
For um lunch, this is the only bread that we have. Soft roll.
아.
This is only one.
아, 오케이, 오케이.
You want thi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ow many?
음. Yo, hot girl.
초코파이. 롯데 오리온 다 있다.
초코파이도 있어? 아, 그러네. 포키. 짭.
라부부가 뭐야?
라부부 몰라?
응?
너무 귀엽다. I love 세부. 얘는 필리핀? 아, 세부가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이거 하나 할까?
안 된다.
오오오오. 응? 어. 야, 진짜 무슨 숨겨진 선녀 씻는 곳 같다. 아, 안에서 사람이 없는 거구나.
You have like This coupon?
아?
What?
Do you have coupon? No.
Beer coupon, beer roast.
We, we, we lost coupon.
No? Uh, try to approach uh, front desk. Like meat uh, replacement. Like try to approach.
아, beer ticket. No?
No, only front desk.
Only from that?
Front desk can give you this. Na-check mo sa comments? Pero usay, wala sila na percent. Usay ilahang concern is if wala ang coupon.
Butter.
네.
어?
위에부터 보자.
우리 여기 다 저 나머지
어떻게 할까? 네, 근데 얼마 가는지 안 알려주고.
우리 두 분이 이쪽으로 오셔야 되겠다. 거기 열 번 나가 저기 앉아야 되니까.
우리 쭉 저쪽으로 다
아이. 오.
어, 저기가 제이파크네.
아, 그러네. 여기 앞이 다 그거 있어.
일본이 이 필리핀 섬들에 많이 숨어 있었어요. 전쟁이 끝나는데도 끝난지 모르고 그래서 여기 인질로 많이 잡고 이렇게 숨어 있는데 미군이 이 일본 군인들을 잡으라고 작전명 호핑 투어라고 해서 어, 섬을 호핑 호핑 다니면서 잡았던 게 유래가 됩니다. 그래서 이 호핑 투어는 섬에서 섬으로 넘어가는 투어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저희가 가는 저 섬의 이름은 올랑고라는 섬이에요. 올랑고. 외우기 쉽게 언제 올랑고라고 외우시면 되는데 하늘 위에서 보면은 새우처럼 생겼습니다. 올랑. 여기 필리핀 말로 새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저희가
위험해? 어. 하나, 둘, 셋. 설마 라식당? 라식당인데? 아닌가?
집선.
그 네 마리야. 저까지, 저 끝까지 있어.
식당 여유가 있고 정이 없네.
화장실 한 번씩 다녀오실 분들 다녀오시고.
물 너무 많이 봤는데?
드디어 오랜만에 멀쩡한 옷을 입고. 뭐야, 비 또 와?
와.
By the way, for this coupon, so you have free access for the game room.
Yes.
So just only for thirty minutes for the game room access. So you have to choose one for thirty minutes. So the choices is we have the table tennis, the cornhole, and a single computer arcade.
어.
어,
So for that three game, you have to choose one.
아, choose one.
Yes.
아,
Table tennis,
더블.
테니스.
yeah, cornhole. Yeah, it's a sandy bag like this, and you have to throw on
아,
아, 아, 오케이.
the hole. Yes, and also for a single computer arcade, that is a Street Fighter game.
오케이.
아, 테니스가 맞아.
테니스.
테니스.
Table tennis for thirty minutes.
어, 워- 어, thirty minute?
Yeah, Shamsipon.
아, 오케이.
So this is her.
Thank you.
Thank you.
아, 이거구나. 탁구네.
아,
<laughs> 어허.
Here.
오케이.
You're welcome.
어딨지? 칠리 뭐 나왔어. And then pork B B Q. And then 불고기 one and garlic rice one and 이거 쉐이크 뭐 먹을래? 망고 할래? 수박 할래? 파인애플 할래? 파인애플 쉐이크. 어, thank you.
오케이. 아, 뚝불.
어. 아, thank you.
어, 냄새는 되게 맛있는 카레 냄새나. Very hot. 야. 거기로 가? 오! 정말 드디어 솔레아 비치다.
나왔어 얘 지금.
나와!
나왔잖아.
아니, 걸어야지. 이제 다 소라게야.
건너.
어, 나왔다.
Taxi. Yeah. Taxi, taxi guard. Yes.
Katana.
Katana. Oh, very nice. <laughs> 카타나 맞아. 상상해야 돼. 카타나.
Nice.
And there is bad people. Yeah.
꿈만 갖고 살.
그니까.
Ay, na siya daghang t-shirt, no? Sunod na lang po.
What is this?
It's lechon belly, sir.
근데 이거 만 원도 안 해.
카페가 별로 없다. 나가자.
귀엽다.
귀여워.
응.
볼로네제.
원래 garlic 치즈 아니야, 원래? 어, 진짜 garlic 치즈 없을 것 같아.
핫소스. 맘 너네.
음.
Morning, what's your number? Three four nine. Three four nine. One? One person. Coming. Okay. 야, 오늘 노래가. 아, no, two person. One.
Masakit. Massage dang igit-igit.
드디어 열었어. 여긴 과연 얼마일까? Hello.
빨간 국이다. 우리 안에 앉아.
어디 앉으실래요?
아, 아.
밖에 여기 둘둘.
제안.
Lalaki, P S. Ka H I V, niuli sa Pinas. Kung sa asawa, kasakit na.
뭐야, 이거 어떻게 순서대로 가야 돼?
응?
순서대로 돌아야 돼?
되게 거쳐가라고 만들어놨네.
어.